자, 안녕하세요. 음, 여러분들은 나중에 보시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육일 오후 여섯 시부터 여섯 시 사십 분 정도부터 일곱 시까지 녹화를 세 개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일주일 전에 영상을 세 개 만들어 놓으니까요. 음, 여러분들은 이 세 개의 영상이 한날 한시에 이루어졌다는 것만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에 이제 뜨죠? 시간? 자, 이번에는 제 주 게임이죠. 제가 주로 요즘 하고 있는 게임 Escape from Tarkov. 이 게임 참 말 많고 탈 많고 여러가지 논란도 많은 이메일 니키타 그런 게임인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현재 상황. 지금 다들 카파 런이라던가 시즌 중후반에 왔기 때문에 자기만의 플레이를 찾아가는 모습이 보이네요. 자신의 이제 modding이라던가 아니면 플레이 방식을 어떻게 할지 자기만의 방식으로 바뀌는 그런 느낌입니다. 개발 방향을 봐야겠죠? 개발 방향 같은 경우는 과거를 생각하면서 전성기이던 시절, 그런 시절을 생각하며 개발을 하고 있지만 일 인 개발 같은 느낌으로 메인 디렉터 하나에게 결정권이 몰빵돼 있다 보니까 시대에 안 맞거나 시대에 뒤처지는 것들이 나올 수도 있다 정도로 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 게임을 이런 개발을 통해서 하면 어떻게 되냐, 진입장벽이 장난이 아닐 거예요. 지금도 뉴비가 별로 없거든요. 지금도 뉴비가 별로 없는데 진입장벽이 더 강해져서 하던 사람들만 하는 그런 게임이 될 겁니다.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냐, 이 결과마저도 하는 사람만 하는, 특히나 이제 스트리머분들, 이 게임이 보는 건 재밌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게임 중 하나거든요. 그래서 스트리머 위주로 굴러갈 것이다. 보는 게 재밌는 게임 위주로 굴러갈 것이다. 조언 같은 경우는 아직 게임이 베타잖아요. 게임을 완성을 시켜놓는 것이 우선책이다. 게임을 완성을 시켜놔야 유저들도 안심하면서 게임을 즐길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보여지네요. 다 정리해서 봅시다. 타르코프. 타르코프는 지금 현재 시즌 중후반이죠. 시즌 중후반이라서 상당히 자기들 하고 싶은 것만 하는 상태예요. 개발 방향 같은 경우는 개발자가 메인 디렉터 말에서 벗어날 수 없어요. 되게 옛날에 진행했던 옛날 게임스러운 진행 방향을 가지게 될 겁니다. 개발이. 그래서 하는 사람만 하고 또 뉴비는 그렇게 들어오지 않는, 뉴비가 하늘의 별 따기 라고 볼 수 있고요. 이제 결과적으로는 스트리밍 보는 게 재밌는 게임이 더더욱 진행이 될 거고, 조언으로는 게임을 일단 완성을 시켜놔라. 니들 아직 베타지 않냐? 게임을 완성시켜놔야 스트리머든 시청자든 더욱더 즐거운 게임이 될 것이다 라고 보여지네요. 자, 여기까지 김뭉이었고요. 이번 주 수고 정말 많으셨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게임타로의 김뭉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감사합니다.